넷플릭스 주가가 이백삼십이 점 삼육 달러까지 떨어지며 급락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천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일 분기에 이십만 명의 고객을 잃으며 월스트리트에 충격을 주었는데요. 이 분기에는 이백만 명의 고객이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일 년간의 점진적인 성장 둔화로 인한 이러한 감소는 넷플릭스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며 실적이 공개되자 주가는 장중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주가 하락이 지속된다면 넷플릭스 주식은 올해 들어 지금까지 절반 이상의 가치를 잃게 됩니다. 러스 몰드 에이제이벨 투자 담당 이사는 넷플릭스의 큰 문제는 서비스 탈퇴가 너무 쉽다는 것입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압박을 느끼는 소비자들에게 스트리밍 서비스 탈퇴가 돈을 절약하는 빠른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구독자 급감으로 인해 넷플릭스는 오랜 규칙을 깨게 되었습니다. 바로 앞으로 몇 년 안에 더 저렴하고 광고를 지원하는 옵션을 도입할 예정이며 심지어 비밀번호를 공유하는 계정을 단속할 예정입니다. 캘리포니아의 로스가토스사는 미국과 삼천만 가구 등 전 세계 일억 가구가 친구나 다른 가족의 계정을 이용해 무료로 서비스를 시청하고 있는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계정에 돈을 지불하도록 하기 위해 넷플릭스는 칠레, 코스타리카, 페루 등 중남미 세 개국에서 새로운 구독 프로그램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 새로운 구독 프로그램은 할인된 가격으로 다른 가구와 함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